열심히 근무하던 어느 날 친구가 심심하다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심심하면 자취방 놀러와. 저는 그냥 접대성 멘트를 날렸는데요. 친구가 정말 와버렸습니다. 친구에게 내가 음식 만들어줄까 아니면 사줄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당연한 듯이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내심 제가 만들어준 음식 맛보고 싶다고 말하는 걸 기대했었는데 친구는 음식 앞에서 냉정했습니다. 그렇게 보쌈 세트를 같이 먹고 그러고 나니까 남자 둘이서 뭐 할 게 없었어요. 그러다가 얼마 전 마트에서 구입한 와인이 생각났습니다. 문제는 자취방에 와인 오프너가 없었다는 거. 그런 게 여기 있을 리가 없죠. 오프너를 대신할 만한 것을 찾지 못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나사를 코르크 마개에 박고 그걸 잡아서 뽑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 방에 여분의 나사가 없었어요. 포기해야 하나 할까 하다가 벽에 박혀있는 나사를 발견했죠. 길이가 조금 짧아 보이지만 아무튼 나사를 획득했습니다. 이걸로 도전해봅니다. 나사를 드라이버로 돌려서 박은 후 망치를 뽑습니다. 지금 와인을 먹자는 건지 탁자를 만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실패. 나사가 너무 짧았는지 코르크 마개는 그대로고 나사만 이렇게 쏙 빠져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포기해야 하나 싶었는데 또 싱크대 찬장 옆에 박힌 나사가 눈에 띄었어요. 의외로 집 여기저기에 나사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살살 돌려서 빼보니까 오, 긴 나사였어요. 그렇게 성공했습니다. 와인 오프너가 없을 때 한번 시도해보세요. 물론 나사와 망치가 있어야 합니다. 젊음을 위하여 친구와 함께 짠! 사실 원래 이거는 친구랑 먹으려고 구매한 와인이 아닌데 언제가 될진 몰라도 먼 미래에 여자친구가 생기면은 같이 마시려고 사둔 거죠. 하지만 친구와 함께 싹 비워버렸습니다. 괜히 겉으로는 이렇게 투덜투덜 했는데 사실 친구랑 둘이서 마시는 것도 괜찮았어요. 그렇게 밤이 깊어가고 친구는 제 잠옷 바지를 입고 소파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자취를 시작하고 혼자 지내다가 간만에 친구가 놀러오니까 예전 이야기도 나누고 즐거웠던 날이었습니다.